선사문화의 걸작이자 울산이 품고 있는 국보, 울산 반구천 암각화가 마침내 국내 절차를 모두 통과하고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도전합니다. 문화재청 문화재위원회가 6천년 암각 제작 전통이 담긴 증거라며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신청 대상에 최종 선정했습니다. 전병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높이 2.5m, 너비 9m의 바위에 7천년 전 생활상이 새겨진 반구대 암각화. 선사시대 사냥과 번식, 제사를 보여주는 300여 점의 그림은 인류의 장구한 역사를 보여줍니다.
인류 최초로 고래 사냥, 또 그렇게 해서 이 당시에 선사시대 사람들이 이 반구대 암각화를 그림으로 그림으로써 그 사회 모습을 알 수가 있는.
한반도 선사문화의 정점으로 여겨지는 울산 반구천 암각화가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위한 국내 마지막 문턱을 넘었습니다. 2010년 잠정 목록에 등재된 지 13년 만에 문화재청이 세계유산 등재 신청 대상으로 선정한 겁니다. 반구천의 암각화는 한반도에 살았던 사람들이 탁월한 관찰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주제를 사실적이고 입체적으로 그린 유산이라고 문화재청은 설명했습니다. 이어 바위면에 남아있는 다양한 시대의 그림과 문자는 약 6천년 동안 암각 제작 전통이 이어져 왔음을 보여주는 독보적인 증거라는 점에서 세계유산으로 탁월한 보편적 가치를 갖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유네스코 최종 후보가 되기까지 과정은 험난했습니다. 지난 1965년 식수댐인 사연댐 축조 이후 50년 동안 1년 중 8개월가량을 물고문 당했고 녹조와 수질 오염으로 한때 이끼벌레가 집단 서식하기도 했습니다. 우여곡절 끝 2010년 잠정 목록에 등재됐지만 이후 생태 제방과 카이네틱 댐 추진으로 또다시 9년간 허송세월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 뒤로 무려 13년간 3번의 낙방을 거듭한 결과 세계유산 등재 신청 대상에 오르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오는 9월 세계유산위원회에 신청서를 제출할 예정으로 이코모스와 세계유산위원회 심의를 통과하면 2025년 7월에 최종 등재됩니다. UBC 뉴스 전명주입니다.